합동과 대칭 개념 정리 시간입니다. 도형과 관련된 단원입니다. 학습의 시작은 항상 용어 정리부터 시작하도록 합시다. 합동은 합할 합에 한 가지 동자를 쓰는 한자어입니다. 의미는 두 개의 도형을 서로 포개었을 때 꼭 맞는 것. 같을 동자라는 한자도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동자를 썼습니다. 뭐다? 두 개가 한 가지란 뜻이에요. 도형 두 개를 합동이라고 하면 두 개의 도형은 똑같은 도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삼각형이 보이는데 좌우를 바꿔뒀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하면 두 삼각형은 똑같은 삼각형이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때 두 삼각형에 대해서 세 가지 용어가 더 나오는데, 첫 번째 대응점, 포개었을 때 겹치는 점을 말합니다. 이 점과 이 점이 대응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이 대응점이 될 거고, 이 점과 이 점이 대응점이 될 겁니다. 대응변은 포개었을 때 겹치는 변을 이야기합니다. 이 삼각형의 빗변과 이 삼각형의 빗변이 대응변이 되겠죠. 높이도 같이 대응변이 될 거고, 밑변 역시 같은 대응변이 될 겁니다. 대응각은 마찬가지로 포개었을 때 겹치는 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이 같고 이 각과 이 각이 같겠죠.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란 말은 똑같다는 의미라는 걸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동도형의 성질은 두 도형이 똑같기 때문에 대응변과 대응각이 모두 같다고 이해를 합니다. 문제에서 이 변의 길이를 주고 이 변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이 각을 주고 이 각을 구하라는 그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합동이란 말은 두 개가 똑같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대칭. 마주할 때 부를 칭자를 씁니다. 마주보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점, 직선, 평면을 사이에 두고 같은 거리에 점선면이 마주 놓여 있는 일을 대칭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종이접기를 하죠. 종이를 반으로 딱 접었을 때 좌와 우가 똑같잖아요. 그런 걸 대칭이라고 합니다. 교과서에서는 두 가지 도형이 나옵니다. 첫 번째, 선대칭 도형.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의미합니다. 대칭 도형인데 선으로 된 대칭 도형이라는 의미예요. 직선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도형을 선대칭 도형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별 모양이 나왔죠. 별의 꼭지점에서 직선을 내리면 두 개를 반으로 접을 수 있겠죠. 반으로 접으면 별 모양은 정확하게 반으로 접힙니다. 그 직선을 대칭축이라고 부르고, 합동에서 나왔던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은 동일한 의미입니다. 접었을 때 겹치는 점을 대응점이라고 부르고, 접었을 때 겹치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하고, 접었을 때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도형에 따라 대칭축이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어요. 별을 이렇게 접어도 겹치죠. 이렇게 접어도 겹칩니다. 이렇게 접어도 겹치고 이렇게 접어도 겹칩니다. 즉 별은 각 꼭지점에서 직선을 끈 대칭축을 따라 반으로 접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별은 대칭축이 몇 개다? 5개다. 그래서 선대칭 도형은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칭축은 한 개 이상일 수 있습니다. 별은 5개였죠. 두 번째, 대칭축이 여러 개일 때 모든 대칭축은 한 점에서 만납니다. 별의 대칭축들이 한 점에서 만났죠. 이렇게 대칭축은 여러 개일 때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다각형들의 대칭축이 몇 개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등변 삼각형은 하나밖에 없겠죠.
정삼각형은 몇 개? 3개가 됩니다. 왜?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각 꼭지점에서 선을 그었을 때 정확하게 반으로 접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삼각형은 3개가 됩니다. 마름모는 2개가 되겠죠. 평행사변형은 없습니다. 평행사변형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겹쳐질 수가 없겠죠. 등변사다리꼴은 1개가 되겠네요. 직사각형은 2개가 될 수 있겠죠. 정사각형은 이렇게 나눌 수 있고 대각선으로도 나눌 수 있죠. 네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사각형은 4개가 됩니다. 정오각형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별 모양이 있었죠. 별 모양. 별 모양의 꼭지점에서 선분을 끄면 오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지점에서 수직을 끄면 대칭축이 만들어지겠죠. 별 모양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오각형도 대칭축은 5개가 됩니다. 정육각형은 가운데로 대칭축을 만들 수 있고 각 점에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육각형은 6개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파란색으로 써놓은 걸 보면 정삼각형은 3개, 정사각형은 4개, 정오각형은 5개, 정육각형은 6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의 개수에 따라 대칭축이 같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은 몇 개일까요? 원의 중심점과 맞으면 모든 게 대칭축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원은 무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셀 수 없다는 얘기죠. 셀 수 없이 무수히 많다는 게 무한대라는 의미이고, 원은 대칭축이 무한개가 존재합니다. 두 번째, 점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이라 함은 한 도형을 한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의미합니다. 선대칭은 선을 기준으로 반으로 접은 거고, 점대칭은 점을 기준으로 몇 도? 180도. 180도가 헷갈리면 뒤집어 보면 되겠죠. 뒤집어진 게 180도니까 뒤집어서 같아지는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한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다는 말은 한 점을 기준으로 뒤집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표창 모양이죠. 표창 한가운데 점을 찍으면 이 표창을 뒤집었을 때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십자가 모양이니까. 그래서 이러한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점을 대칭의 중심, 그리고 그 점은 한 개밖에 없어요. 한 점을 중심으로 돌리니까 중심점은 하나밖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대칭축은 여러 개 있지만 대칭의 중심은 한 개입니다. 대칭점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교과서에서는 대칭의 중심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 하도록 하죠. 대칭점 해도 될 것 같은데 교과서에서는 대칭의 중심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은 똑같겠죠. 접었을 때가 180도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이 점이 대응점이 되겠죠. 이 변이 대응변이 될 거고 대응각은 이 각이 될 겁니다. 대칭의 중심은 도형 내부나 도형 밖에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대칭 도형의 특징은 대응변은 평행하고 길이가 같으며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 180도 돌렸을 뿐이니까 똑같다는 얘기겠죠. 180도를 돌렸기 때문에 평행한 거예요. 뒤집었을 뿐이잖아요. 그래서 평행하고 길이가 같고 크기가 같다는 특징은 똑같은 도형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대칭의 중심에서 마주보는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문제가 어렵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림으로 보면 이 도형은 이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도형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대응점까지, 중심에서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겁니다. 이 점에서 중심점까지의 길이와 이 점에서 중심점까지의 길이가 같단 말이죠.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같다는 얘기예요. 이 점과 중심점의 거리와 중심점에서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는 것을 기억해 둬야 합니다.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 나와요. 이 두 도형을 보면 직사각형의 한 변의 특정 점을 기준으로 대칭 도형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도형의 중심이 아니라 특정 변의 위치에 대칭의 중심을 두고 점대칭 도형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사각형이 점대칭 도형이라고 하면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나 대칭점을 기준으로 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즉, 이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도형을 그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보는 것은 학교 수업 시간에 해볼 것 같아요. 칸이 그려져 있는 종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보는 연습을 해볼 것 같습니다. 수업 시간 때 꼭 해보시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대칭점과 대응점 사이의 거리는 같다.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는 거, 모든 대응점의 길이는 같다는 거, 이게 중요한 알고 있어야 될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점대칭 도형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다각형이 점대칭 도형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을 뒤집으면 안 겹쳐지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점대칭 도형이 아닙니다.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뒤집으면 안 겹쳐지니까 점대칭 도형이 아니에요. 마름모는 뒤집어도 똑같죠? 뒤집어도 마름모. 네, 그래서 마름모는 점대칭 도형이다. 평행사변형은 뒤집어도 평행사변형이 되죠. 그래서 점대칭 도형이고, 등변사다리꼴을 뒤집으면 모양이 바뀌죠. 그래서 점대칭 도형이 아닙니다. 직사각형도 뒤집으면 똑같고 정사각형도 뒤집으면 똑같으니까 점대칭 도형이라 할 수 있고, 오각형은 뒤집으면 모양이 이상해지죠. 그래서 오각형은 점대칭 도형이 아닙니다. 정육각형은 뒤집으면 똑같죠. 그래서 점대칭 도형이고, 원도 뒤집으면 똑같으니까 점대칭 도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대칭은 종이접기를 상상을 하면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대칭인 것을 찾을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리고 개념 문제도 알파벳과 한글, 자음에 대해서 선대칭인지 점대칭인지 찾으라는 문제도 나와 있습니다. 알파벳 A를 볼까요? 알파벳 A를 A의 꼭지점에서 직선을 내리면 뭐죠? 선대칭 도형이 되죠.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대칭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을 응용한 문제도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도형의 합동과 대칭은 중요한 단원입니다. 모든 도형의 단원에 다 쓰일 수가 있어요. 모든 도형은 합동을 만들 수 있고 대칭도 만들 수 있잖아요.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다양한 많은 문제를 풀어볼 필요가 있는 단원이에요. 개념 문제를 풀어보시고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합시다.